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영선입니다. 오늘은 경기수보다 학습권 분위기 조성이 우선이 되어야 한다라는 제목으로 이영선의 성동원두 시작하겠습니다. 지난해 스포츠혁신위원회에서 학교 스포츠 정상화 초점 2차 권고안을 발표하죠. 그래서 이제 혁신위에서 이제 새로운 매뉴얼을 발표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뭐 주말리그, 이 내용 골자는 이렇습니다. 학습권 보장, 공부하면서 운동선수 배출한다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되도록이면 주중대회 하지 말라는 얘기예요. 주말에만 리그를 하고. 그래서 많은 문제점을 해도 유예기간을 줬죠. 자, 그래서 작년에 그 문경란 스포츠혁신위원장도 그 방송에서 이런 내용을 말을 합니다. 학습권 보장받지 못하는 점이 최대 문제점이다. 쉽게 얘기해서 공부하는 학생 운동선수 만들겠다는 내용이에요. 그래서 고교야구 일정을 한번 봤습니다. 작년에 걸. 뭐 올해도 비단 뭐 일자만 약간 차이가 있지 뭐 내용은 다 똑같습니다. 그 4월 달에 올해는 뭐 3월 21일 날부터 뭐 시작을 한다는데, 전반기 주말 리그를 하고 후반기 주말 리그, 이건 주말에 하는 거니까 문제점이 없죠. 그 다음에 이제 왕중왕전이 주중에 들어가고, 그 다음에 뭐 7월 달을 뭐 청년기대, 대통령기대, 보안기대, 그 다음에 협회장기대 되어 있고, 방학 때는 또 이거 있고, 뭐 방학하고 또 뭐 안 몰리고 갈리는 경우도 있고, 뭐 디테일하게 되면 문제점이 많죠. 중요한 거는 이제 여기서 문제점이 발생이 됩니다. 대회가 많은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정부에서는 학습권 보장을 하는 내용인데 현실에서는 그렇지가 않습니다. 이 내용을 또 대회를 줄여버리면 학부모들이 들고 일어나겠죠. 그래서 제가 이게 개선점을 좀 마련해 갖고 수년 전부터 이 내용을 분산 개최하는 방법, 일자를 가을에 이제 전반기를 하고 그 익년도 후반기 리그를 하면 어떨까, 그래서 제안을 뭐 7년 전부터 했는데 뭐 여태까지 뭐 답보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많은 학부모님들은 학습권 보장이 뭐냐 뭐냐 걱정해, 공부하는 운동, 공부하는 야구선수 하라는 내용은 알겠는데 어느 누구도 가르쳐 준다는 얘기가 없어요. 공부하라는 얘기만 들었다. 물론 제 강의를 뭐 수년 전부터 들었던 학부모님들 다 이해는 하나 현실이 이렇지 않다는 점에서 많은 불만을 토로합니다. 그래서 일부 학부모님들은 그 얘기를 해요. 대표님, 정부는 이렇게 변하고 공부하는 운동선수 배출하라고 그러는데 어떻게 돼? 협회는 경기 대회 수만 이렇게 만들어갖고 공부하는 분위기 조성을 안 만든다고 합니다. 그 점 충분히 이해가죠. 그래서 협회가 중요한 거는 학습권 보장할 수 있는 분위기 조성을 만들어 주셔야 돼요. 자, 이 내용은 작년에 방송이 나왔던 내용입니다. 스포츠개혁, 체육특기자 제도 개선의 출발점. 그래서 일부 대학 2021학년도 체육특기자 입학 최저 학력 기준 적용. 이거는 누누이 이영선의 성동원두에서 말씀드렸던 내용들인데 올해부터 적용되는 거예요. 연대, 고대, 성대, 그 밖에 이제 3, 4월 정도부터 발표를 되겠지만 일단 연대, 고대, 성대는 최저학력 등록 기준으로 진행을 한다는 내용이에요. 자, 대부분의 학부모님들이 그 내용을 잘 모르시는데 지난번에도 중3 학부모님들, 고등학교 1학년 올라가는 학부모님들이 이제 내용을 이제 전화가 왔어요. 그러니까 자기 아들은 어느 이제 뭐 선수가 뭐 많지 않은 학교를 가는데 중고등학교 3학년 때까지 최저학력 의무할 수 있는 점수, 그러니까 학습권 보장을 위한 최저학력 기준을 이수를 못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걸 이수를 해야지 내년부터는 대회 참가 규정을 이제 제한을 준다 그러니까 발등에 불이 붙었죠. 누누이 말씀을 드렸지만 쉽게 얘기해서 그 2학기 때 최저학력 이를 이수를 못하면 그 다음 해에 전반기에 대회를 못 나간다는 내용이에요. 자, 최저학력 기준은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로 나눠져 있는데 그 50%, 40%, 30%, 학년 평균의 30%입니다. 이 기준점이 미달이면 대회 참가를 못한다는 내용이에요. 근데 대부분 이제 고등학교 학부모님들이 저한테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면 대표님, 그 학년 평균 30% 넘으면 대학 가나요? 이건 아니에요. 이거는 대회를 나갈 수 있는 그 조건이라는 얘기입니다. 쉽게 얘기해서 뭐 종목, 고등학교 같은 세 가지 과목일 거예요. 전 과목이 아니라 세 가지 과목 중에서 그 평균의 30%를 맞아야지 대회를 참가한다는 내용이에요. 올해부터 이제 빡세게 갈 거예요. 이거는 뭐 재작년부터 해야 되는데 그동안 유예기간을 줬죠. 그러면 제가 이제 만약에 이제 8월 달이 이제 우리가 7월 달이면 1학기가 끝나요. 오늘 이제 고등학교 같은 경우 여름방학 들어가니까 문제점이 없다 생각하겠지만 이제 전국체전이 9월이나 10월에 있습니다. 그러면 이때 애들이 빵꾸 났으면 전국체전 참가를 제한을 둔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작년 경기도협회에서 좀 문제점이 생겼잖아요. 이 점을 좀 알아야 되는데 아직까지 이 문제를 모르시고 계신 분들이 많아요. 대부분 이제 수도권에 있는 고등학교 좀 약간 아시는 학부모님들 계시겠지만 이 점에 대해서 아직까지 모르시고 최저학력 기준이 이게 대학 갈 때 이 정도만 맞으면 가는 거야, 뭐야, 대회 참가는 뭐야, 아직까지도 모르겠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일선 그 학교 체육 지도자, 뭐 일선 감독들이 문제가 아니라 일선 학교 체육 관계자들이 좀 이것도 계속 설파를 했지만 받아들이는 입장에 대해서는 자꾸 불만을 표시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올해부터는 학생 최저학력 기준이 적용이 된다는 얘기예요. 서울대는 이미 하고 있었고, 그 다음에 연대고대 이제 성대가 이제 그렇게 최저학력 기준을 발표가 된다는 얘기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생활, 그 다음에 연대고대가 최저학력 25%, 그 다음에 성대는 25%지만 거긴 최저학력 6등급입니다. 여기는 7등급이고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성적이 이제 대회에서 성적 기록을 플러스해서 최저학력 이 점수에 포함을 해갖고 이제 학교를 진학할 수 있는 이제 필요 충분 조건을 맞춰야 된다는 얘기죠. 이게 안 된다 그러면 수능을 봐야 된다는 내용도 발생이 되겠죠. 그래서 제가 이 점에 대해서 오늘 매 이 점에 대해서 누누이 말씀드리는 거는, 대회가 많은 건 좋아요. 근데 이걸 차별성을 나가는 것도 좋지만, 나가야 되는 것도 있겠지만, 이 시도협회에서 경기수가 많다고 얘기하면 안 돼요. 그 학습권 보장할 수 있는 분위기 조성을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대회가 많으면 뭐해요? 최종적 통과 못하면 얘네들 진학을 못하는데, 이 점 우리 심사숙고 좀 디테일하게 좀 얘기를 해 주셔야 돼요. 제가 대학 스포츠 총장협의회에서 좀 일을 좀 하고 있지만, 대학 쪽에서는요, 내가 생각을 해보니까 최장제적 이상하면 애들 이거 필요 없다는 내용들이에요. 특히 이렇게 보니까 그 시대 흐름을 보니까 2층 최장제적 금메달이고 뭐고 필요 없다는 얘기지. 자기는 규정 맞추겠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엊그저께 그 내용을 보게 되면 그 모 대학 아이스하키 감독 구속됐지, 아니, 감독이 구속이 교수가 구속됐습니다. 이거 진짜 이거는 진짜 센세이션한 일들이에요. 옛날 같은 감독이 구속이 됐는데 어떻게 교수가 성적 조작을 합니까? 이런 문제점이 비단 있었고, 두 번째 또 모 고등학교 감독이 또 구속이 됐어요. 뭐 이런 문제가 이제 야구 축, 이제 아이스하키가 됐고 축구가 됐고, 이게 문제점이 많게 되면요, 대학에서 운동부 차라리 예전에 그 정유라 사건 모르십니까? 그 아예 체육특기자를 없애버렸어요. 아예 이대는. 그러면 비단 아이스하키부 뭐 그 대학 뭐 연대, 솔직히 말씀드리면 연대에서 아이스하키 구속이 됐단 말이에요, 교수가. 그러면 막 얘기해서 아 이거 필요 없다고 운동부가 문제가 아니라 체육특기자를 없앤다 그러면 그 파장은 어떻게 갈까요?
이 점 아마 심각하게 여러분들 생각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관련된 야구 종목이니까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던 부분은 대회수가 많아서 많이 뛰는 건 좋겠지만 학습권 분위기 조성할 수 있는 경각심을 올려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 어떤 일들이 발생이 되냐면 뭐 아니면 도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제 고3 학부모들, 아이 언제 공부해? 프로는 저기 뭐야 내신이 상관없으니까 오로지 프로 생각합니다. 뭐 아니면 도를 간다니까요. 이 문제점은 심각하게 고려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이거 KBO도 마찬가지예요. KBO는 어쨌든 간에 민간 단체죠. 정부가 단체는 아니지만 물론 좋은 선수 빼간다고 생각하지만 KBO 자체들도 이 정부의 시스템의 흐름을 정확하게 인지하시고 여기도 동참하셔야 돼요. 이거 동참 안 하시게 되면요, 언제까지 용병 리그로만 가실 겁니까? 그래서 마지막으로 당부 한 번 더 드리겠습니다. 학부모님들한테 대회 수가 많은 것도 중에 하나, 시도협회나 대한협회들은 학습권 분위기 조성을 만들 수 있는 매뉴얼을 짜주셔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 학생 운동선수가, 학생 야구선수가 갈 길이, 방황하는 갈 길에 길라잡이 역할을 할 수 있는 것 같기도 하고요. 이영선의 성동원두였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